과연 2025년, 2026년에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어떤 모습일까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정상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모습, 정상화에 실패한 모습, 여러가지 경우의 수를 예상해 보실 수 있죠. 무튼 오늘은 2025 시즌 그 이후 협곡에 대해 개발진들이 코멘트한 부분을 아주 간단히 정리해보고 영상 말미에는 14.18 패치에 추가적으로 너프될 챔피언들의 수치 또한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장수 게임의 반열에 올라선 리그 오브 레전드, 매 시즌, 매 분기마다 라이엇은 유저들에게 긴장감을 주기 위해 수없이 많은 변화를 시도했었고 이로 인해 긍정적인 결과도 부정적인 결과도 늘 함께 따랐죠. 무튼 2025년에는 협곡뿐 아니라 리그 오브 레전드 자체에 커다란 변화의 바람이 불 것 같습니다. 개발진들이 미래 계획에 대한 코멘트를 온 오프라인을 통해 언급했고 또 중국 쪽에서는 직접적으로 롤 관계자들의 질의응답을 통한 시간을 가지기도 하였죠. 그래서 개발진이 언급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방침상 자세히는 밝힐 수 없지만 게임은 앞으로 공정함보다는 재미나는 가치를 추구할 예정, 리그 오브 레전드는 진화를 지속해야 하고 중요한 변화들이 필요할 예정, 최근 다양한 모드, 새로운 스킨 상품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는 상황, 2025 시즌 역시 새로운 아이템, 챔피언, 다양한 모드가 있을 예정, 그렇다고 롤을 재정의하거나 모든 것을 한 번에 뒤집어버리는 수준의 업데이트는 아닐 예정. 이미 예고됐듯이 출시되는 암베사 메다르다, 아케인 관련 VGU 업데이트, 과거처럼 더욱 진지한 느낌의 신규 챔피언, 세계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메이지 신규 챔피언 등이 공개될 수 있다는 내용이 언급되었죠. 참고로 9월 중에 공개될 개발자 영상, 그리고 올해 말쯤 2025 시즌에 대해 아주 자세히 언급한다고 설명하였기에 일단은 이 정도만 공개가 된 것 같은데 이러한 내용들이 언급되고 나서 유저들의 반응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2025년이 리그 오브 레전드의 재작업의 해가 되기를 바란다. 라이엇이 리그 오브 레전드를 대대적으로 개편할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가챠 시스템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기를 바란다. 불멸의 럭스 1000달러 스킨이 나오는 게 아니냐. 2025년에는 부활한 전설 스킨을 2배 더 비싸게 만들 것이냐 라는 등의 내용으로 말이죠. 과연 2025년에 리그 오브 레전드 모습은 정말 어떨까요? 그간 라이엇이 무언가 큰 것을 공개하기에 앞서 무조건 예고를 했었던 만큼 개발진이 직접 2025 시즌의 변화에 대해서 정말 흥분된다라고 언급한 걸 보면 그래도 뭔가 크게 게임이 개편될 것 같기는 한데 현재 국내, 해외 전 지역에서 게임이 건강해지고 있는 정상화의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추후 상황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업데이트되는 소식이 있을 때마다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간단히 14.18 패치에 있을 챔피언들의 추가 조정 소식입니다. 5명의 챔피언이 추가적으로 변경되는데 스몰더는 기본 체력이 더욱 너프가 될 예정이고 마오카이는 Q스킬의 데미지가 더욱 너프될 예정, 잭스는 궁극기 관련하여 다시 수치가 변경될 예정, 코르키 역시 궁극기 관련하여 기본 데미지가 더 너프될 예정, 아지르는 W스킬 관련하여 더욱 너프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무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14.18 패치는 왜 이렇게 이루어졌는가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